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플로라침구 몬스테라 밍크터치 극세사 차렵이불은 디자인과 품질이 뛰어나며 부드러운 촉감과 알맞은 두께로 겨울에 적합합니다. 가벼워서 편리하고 색상도 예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프리미엄 모노 극세사 차렵이불은 부드럽고 포근하며 뛰어난 보온성을 제공합니다. 세탁도 간편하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훌륭해 자취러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엘렌 레몬그라스 극세사 차렵이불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겨울철에 최적입니다. 가벼운 무게감과 화사한 컬러로 기분까지 좋게 합니다. 세탁도 간편해 재구매 의사가 생기네요. 2위입니다. LONZOMONI 양면 양털 극세사 담요는 부드럽고 따뜻하며 세탁이 쉬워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사이즈로 활용도가 높고 포근한 느낌으로 따뜻한 겨울 라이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코멧홈 양면 극세사 차렵이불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겨울철에 완벽합니다. 양면으로 사용 가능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세탁이 간편해 관리가 수월합니다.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